가르멜의 산길 제5장 앞장을 계속 다룸. 매사에 있어 욕 끊기의 어둔 밤을 거쳐 하느님께 나아가는 것이 영혼에게 얼마나 필요한가를 성서의 권위와 상징으로 보여줌. 위의 설명에서 영혼 자체와 하느님 자체와의 사이가 너무나 멀다는 것을, 그리고 어느 피조물에라도 정을 붙이는 영혼은 그만큼 하느님께로부터 멀다는 것을 약간이나마 알 수 있다. 사랑은 평등과 유사를 만들기 때문이다. 저 먼 거리를 성 아우구스티노는 그의 독백에서 하느님과 이렇게 이야기했다. 불쌍한 이 몸, 이 내 흠과 모자람이 당신의 오르심에 언제나 맞아지오리까. 당신은 진실로 좋으신 분, 나는 몹쓸 놈. 당신은 자비하시고 나는 매정하고, 당신은 거룩하시고 나는 처참하고, 당신은 의로우시고 나는 불의하고, 빛이신 당신 소경인 나, 생명이신 당신의 죽음인 나, 당신은 약, 나는 병자, 당신은 절대 진리, 나는 공허. 이것이 모두 성인의 말씀이다. 다음에 밝히려니와 영혼의 방해가 되는 자연, 초자연의 모든 것에 대한 욕심을 먼저 비우지 않고 하느님과 합일되는 높은 단계에 오르려는 생각은 무지의 절정이다. 저 모든 것과 하느님께의 순수 변화인 이 단계와의 지극한 거리가 있기 때문이다. 그러길래 우리 주께서 이 길을 성 루카를 통하여 가르치시면서 말씀하셨다. 여러분 가운데 누구든지 이처럼 자기 소유를 모두 버리지 않는 사람은 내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풀어 이르면 정을 붙이고 차지하는 모든 것을 끊어버리지 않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이는 지당한 말씀이니 하느님의 아드님이 가르치러 오신 그 진리는 하느님 영의 가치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가벼이 봄에 있기 때문이다. 과연 영혼이 그 모든 것에서 이탈하지 않는 한 하느님의 영을 받아들여 순수하게 변화될 수 없는 것이다.
우리는 이의 상징을 출애굽기에서 본다. 그에 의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왔던 밀가루가 끊어지기까지는 하느님께서 그들에게 하늘 음식, 즉 만나를 내리시지 않았다. 여기서 알아두어야 할 것은 우선 모든 것을 끊어야 함이니 인간의 음식에서 맛을 찾는 혀에게 이 천사들의 음식이 만부당한 까닭이다. 다른 엉뚱한 것에 맛을 붙이고 사로잡힌 영혼은 하느님의 영을 모시지 못할 뿐 아니라 엄위하신 하느님의 무서운 노여움을 사게 되는 것이니 하느님 하나로 만족지 않고 당신 아닌 딴 것들의 욕심과 애착을 뒤섞기 때문이다. 이건 역시 같은 출애굽기에서 이르기를 이스라엘인들이 반찬 없는 음식에 싫증이 나서 고기로 된 것이 먹고 싶어서 청하였다고 적혀 있다. 주께서는 그들이 간소하나마 풍미 높은 음식과 질이 낮고 너절한 음식을 뒤섞으려는 것에 진노하셨으니 비록 간소하나마 그 안에는 온갖 음식, 맛과 알짜가 있던 것이다. 그러기에 다윗이 말한 대로 그들의 입 안에서 음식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하느님의 진노가 그들 위에 내려왔다. 하늘에서 떨어진 불이 그들 수천 명을 태우면서 하느님의 진노가 그들 위에 내려왔으니 하늘 음식을 주심에도 불구하고 다른 음식에 입맛을 다시는 것이 몹시 불쾌하신 때문이다. 아이스런 욕심을 끝내버리고 싶지 않는 것이 원인이 되어서 얼마나 큰 행복과 풍요로움을 잃어버리는가를 영성인들이 깨닫는다면, 그들이 맛보기를 싫어하지 않는다면 이 간소한 영의 음식물에서 모든 가지 맛을 다 볼 수 있을 것을. 하나 그들은 아예 그러고 싶지 않은 것이다. 모든 가지 음식 맛이 만나 안에 있건만은 그들이 그 진미를 모른 까닭은 오직 만나 하나에만 그 욕구를 집중시키지 않은 탓이다. 따라서 그들이 원하고도 남는 모든 맛과 힘을 만나 안에서 찾지 못한 것은 그것들이 만나 안에 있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다른 것을 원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다른 무엇을 하느님과 한꺼번에 사랑하고 싶어하는 자는 의심할 여지 없이 하느님을 가벼이 보는 자다. 하느님에게서 지극히 먼 것을 하느님과 함께 한 저울에 달기 때문이다. 경험을 통하여 잘 알려진 사실이 있다. 한 가지 것에 마음의 정이 들면 다른 무엇보다도 끔찍이 여겨지는 법이다. 첫째 것이 월등 낫다 할지라도 둘째 것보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그런 것이다. 한데 이것이나 저것이나를 한꺼번에 맛보려 한다면 두 가지를 똑같이 다룸으로 그 주된 것을 욕되게 하는 것이다. 하느님과 똑같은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도 하느님 아닌 다른 것을 당신과 함께 사랑하거나 그에 집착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여간 욕되게 하는 게 아니다. 그렇다면 하느님 아닌 것을 하느님 이상으로 사랑한 데서야 어찌 될 것인가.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시나이 산으로 올라오라 명하시어 당신과 함께 이야기하자 하신 것도 이를 보여주심이다. 당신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아래에 버려두고 혼자만 올라오라 하셨을 뿐 아니라 시나이 산 맞은편에서 짐승을 먹여도 아니 된다 하셨다. 이로 미루어 알아들을 수 있는 것은 하느님과 사귀고자 이 완덕의 산에 오르려 하는 자는 모든 것을 끊어서 산 아래에다 버려둘 뿐만이 아니라 짐승에 비긴 욕심까지도 맞은편에서 길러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 아닌 다른 것으로 영향을 취해서 아니 된다 함이니 완덕의 상태에 이르면 모든 욕이 하느님 안에 쓰러지고 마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느님께로 가고 오르는 길은 의례 욕을 끊고 그치게 하는 조심성이라야 하고 또 이를 빨리 서두를수록 그만치 이르게 당신께 도달하게 된다. 이와는 반대로 제 아무리 덕을 많이 닦는다 할지라도 욕이 살아있는 한 도달이란 있을 수 없다. 완덕을 위한 덕이 없기 때문이니 완덕이란 영혼이 모든 욕을 끊고 벗고 비우는 데 있는 것이다. 이에 대한 생생한 상징을 창세기에서 읽어볼 수 있으니 성조 야곱이 하느님께 단을 모아 제사를 드리고자 베델산으로 올라갈 즈음 맨 먼저 그 백성에게 명한 것이 세 가지였다. 첫째, 다른 신들을 모두 버릴 것. 둘째, 자신들을 깨끗이 할 것. 셋째, 옷들을 바꿀 것. 이 세 가지의 뜻은 이렇다.
즉 누구든지 이 산에 오르려면 자기 스스로를 제단으로 삼아서 하느님께 순수한 사랑과 찬미와 순수한 공경의 제사를 올려야 하는데 산의 정상에 오르기에 앞서 이 세 가지를 완전히 해야 한다는 것이다. 첫째, 다른 신들을 모두 버리라 함은 일체의 다른 애념과 애집을 버리란 뜻이다. 둘째, 자신을 깨끗이 하라 함은 우리가 말하는 감성의 어둔 밤으로서 일상 욕을 끊고 뉘우치면서 욕이 마음에 끼친 찢기까지 말끔히 씻으라는 뜻이다. 셋째, 이 높은 산에 오르기에 앞서 옷을 바꾸라 함은 처음에 두 가지 일이 있으면서부터 하느님께서 묵은 옷을 새 옷으로 바꿔 입히신다는 뜻이다. 즉, 인간의 묵은 생각을 버리게 하시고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께 대한 새로운 생각을 가지게 하시고 하느님 안에서 하느님의 새로운 사랑이 일체 묵은 사랑과 맛에서 인간의 마음을 벗어나게 하심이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의 묵은 지식, 묵은 영상들을 몰아내시고 그 대신 새로운 깨침과 다함없는 법렬을 영혼 안에 심어주신다. 따라서 묵은 인간에 딸린 모든 것, 즉 자연적 능력 일체를 멎게 하시고 영혼의 전 영역에 걸쳐 새로운 초자연적 힘으로 입혀주신다. 바야흐로 인간의 일함은 하느님의 일함으로 바뀌는데 이것이야말로 합일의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다. 이 합일 안에서 영혼은 오직 제단의 구실을 할 따름인데 이 제단에서 하느님께 찬미와 사랑의 예배를 드리고 영혼 안에는 다만 하느님만이 계실 뿐이다. 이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계약의 궤가 있어야 할 제단이 텅 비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그것은 즉 엄위하신 하느님께서 계실 만한 제단이 되기 위해서는 영혼이 얼마나 모든 것을 비워야 하는가를 당신이 깨우치신 것이다. 이 제단에는 다른 어느 불이 있어도 아니 되고 당신의 불이 없어서도 아니 된다 하셨다. 그러기에 대제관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제단에다 다른 불을 올렸을 때 우리 주께서 크게 노하시어 그들을 제단 앞에서 죽이시었다. 영혼이 당신의 제단다운 제단이 되기 위해서는 그 안에 하느님 사랑이 없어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다른 사랑과 섞여서도 안 된다는 것을 깨달으라 하심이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 아닌 딴 것과 한자리에 계시는 것을 꺼리신다. 열왕기 첫 권을 읽어보아도 그렇다. 블레셋인들이 계약의 궤를 그들의 우상이 있던 신전에 모셨을 적에 아침마다 우상은 땅에 거꾸러져 산산조각이 나 있었다. 하느님께서 계시는 곳에는 다만 하나의 욕망밖에 용납지 않으시고 원치 않으시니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법을 지키려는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가려는 마음이다. 그러길래 성서에 하느님께서 명하시기를 만나가 들어있던 궤 안에는 율법의 책과 모세의 지팡이 외에 다른 어느 것도 넣어서는 안 된다고 하시었으니 지팡이란 십자가를 의미한다. 주님의 법을 지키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는 외에 다른 욕심이 없는 영혼이 스스로의 안에 이 법과 지팡이만을 지니고 일체 딴 것을 가지지 않을 때 자기 안에 참다운 만나를 간직하는 참다운 궤가 있기 때문이다. 참다운 궤가 되기 때문이다.